이런, 이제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 이탄 클로야, 이것 봐. 이 녀석이 무슨 짓을 했는지. 이영. 난 뭘 하지? 지금이 요리 challenge를 해야 할 시간인 것 같아. 여러분이 나에게 맛있는 것을 만들어줘야 해. 고양이 너를 포함해서 말이야. 무슨 일이야? 이 고양이 셰프는 뭐야? 첫 번째로는 여러분이 나에게 햄버거를 만들어주면 좋겠어. 그거 맛있는 햄버거. 햄버거 간단하지. 할 수 있어. 이야옹. 난 햄버거를 만들어보지 않았어. 하지만 아주 기쁘게 시작할 거야. 먼저 상추잎부터 시작하자. 그 다음에는 생선을 넣을 거야. 내 날카로운 발톱을 이용해서 이 캔을 쉽게 열 수가 있어서 다행이야. 야옹. 내 햄버거는 생선이 커틀릿을 대신할 거야. 난 생선을 좋아하니까. 이제 칼이 좀 필요해. 왜? 걱정하지 마. 널 건들지 않을 거야. 난 토마토와 치즈를 잘라야 해. 이것이 빠지면 햄버거가 아니지. 정말 냄새 좋네. 이건 내가 직접 먹고 싶어. 정말 맛있어 보인다. 난 달콤한 햄버거를 만들고 싶어. 달콤한 햄버거에 젤리, 딸기맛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기다란 젤리, 그리고 물론 딸기 시럽도 뿌려줄 거야. 자, 내 햄버거가 다 만들어졌어. 린씨가 분명 좋아할 거라고. 색깔도 정말 화려하고 모양도 너무나 예뻐. 시럽을 많이 많이 뿌릴 거야. 이제 빵으로 덮어주면 끝났어. 좋아한다고? 좋아할 것이 뭐가 있지? 이런 햄버거는 먹고 싶지도 않을 거야. 그만 비웃지. 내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하, 감히 이건 밀가루야. 만지지 마. 어디 해봐. 우리가 밀가루를 다 뒤집었을 거라고. 그래서 재밌네. 그만해. 잡았어. 이게 재미있다고 생각해? 이런 건 어때? 야, 그만해. 난 젖었어. 좋아, 그만 장난치자. 이제 요리할 시간이야. 내가 먼저 시작할게. 빵부터. 빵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반죽을 해야 해.
좋은 생각이지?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야채를 잊으면 안 되지. 작은 고리 모양으로 잘라줘야 해. 그리고 간 고기도 잊으면 안 되지. 맛있는 커틀릿은 햄버거의 기본이야. 그리고 소스도 중요해. 소스도 만들어야 해. 잘 지켜보라고. 맛있는 소스야. 커틀릿이 아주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 이제 빵을 만들고 커다란 햄버거를 만들기만 하면 돼. 이런 햄버거는 누구나 좋아할 거라고. 이건 그냥 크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부드럽고 맛있어. 불맛도 좀 보여줄게. 이제 빵으로 덮어주면 훌륭한 햄버거가 완성됐어. 얼마나 예쁜지 봐. 이걸 모두 먹었으면 좋겠네. 냐옹. 그래 맞아. 나도 배가 고파. 린씨, 누가 이겼는지 어서 결정해야 해. 난 어서 뭔가 먹고 싶어. 우와, 햄버거들이 아주 아주 맛있어 보인다. 하나만 제외하고. 고양이씨, 넌 무슨 짓을 한 거야? 네 햄버거는 왜 이렇게 냄새가 나? 난 이런 건 먹어보지 않을 거야. 이게 모두 이 커틀릿 때문이야. 이건 생선으로 만들었네. 우, 끔찍해. 차라리 이 분홍색 햄버거를 먹어볼 거야. 클로야가 나를 위해서 만들어준 거야. 이 햄버거는 정말 달콤하고 달콤하다. 좋았어. 이거 정말 끝내준다. 이제 남은 것은 셰프 이탄이 만든 커다란 햄버거를 먹기만 하면 돼. 이건 그냥 햄버거가 아니야. 커다란 케이크 같네. 우와, 대단하다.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최고의 햄버거야. 오늘 우승자는 정해졌어. 그래, 내가 이길 줄 알았다고. 난 셰프니까. 당신들은 아니야. 넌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있어. 이리 와. 야옹. 이럴 수가. 불쌍한 셰프 이탄. 그가 우리의 털 많은 악마를 깨웠어. 야옹, 이리 와. 난 아직 안 끝났어. 또 배가 고파. 그래서 나에게 맛있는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주세요. 계란 후라이? 그건 너무 쉬운데? 그건 쉬워. 야옹. 나에게 어떤 틀이 있는지 이것 봐. 나와 같은 모양의 계란 후라이를 만들 거야. 난 노른자를 이용해서 노란 커다란 눈을 만들어줄 거라고. 정말 멋진데? 이제 햄을 더해주고 아주 멋지게 만들어줄 거야. 이제 햄을 모양을 더해주기만 하면 돼. 귀와 넥타이야. 이런 건 어때? 정말 나를 닮아가고 있어.
짜잔. 그냥 계란 후라이가 아니야. 제대로 된 작품이지. 우와, 요구르트 정말 맛있다. 하지만 그만 마셔야 해. 남은 요구르트를 이용해서 디저트를 만들 거야. 린씨가 계란 후라이를 먹고 싶다는 걸 알아. 그래서 계란 후라이 모양으로 디저트를 만들 거야. 흰자는 요구르트, 노른자는 달콤한 통조림 복숭아를 이용해서 만들 거야. 진짜 계란 후라이야 닮았다고. 지켜봐. 맛있다. 하나 더 먹을까? 아니야, 여기에 놓아야겠어. 정말 계란 후라이 같지? 그래, 맞아. 아주 닮았네. 난 야채를 이용해서 제대로 된 계란 후라이를 만들 거야. 지금 나에게 계란만 필요한 것이 아니야. 야채도 필요하지. 먼저 계란 속에 당근을 갈아서 집어넣을 거야. 다음으로는 만들어진 반죽을 부어서 익혀줘야 해. 계란 후라이의 기본을 만들었어. 이제 구워야겠지? 다 구워지면 이걸 룰렛 모양으로 말아줘야 해. 이 룰렛에 치즈를 뿌려줘야지. 치즈는 많을수록 더 좋아. 치즈는 항상 많을수록 좋지. 어때? 충분히 맛있어 보이지? 그래, 정말 훌륭한 맛있을 거야. 와, 맞아. 잠깐. 내 요구르트가 어디 갔지? 누가 먹었는지 알 것 같아. 네 발자국이 있어. 고양이야. 부끄럽지 않아? 널 어떡하지? 이양, 소리치지 마. 그건 내가 아니야. 자, 서둘러. 난 배가 고파. 가자. 재미있네. 클레어야, 넌 뭘 한 거야? 왜 노른자만 있어? 좋아, 먹어보자. 여기에 뭔가 깊은 뜻이 있을지도 몰라. 어떤 맛일까? 이건 복숭아네. 솔직히 말하면 별로야. 더 많은 걸 기대했어. 셰프 이탄의 룰렛 맛있어 보인다. 치즈를 아끼지 않았네. 난 치즈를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맛있네. 이제 남은 것은 고양이의 계란 후라이만 남았어. 이건 전통적인 계란 후라이와 아주 비슷해. 이야, 정말 맛있다. 고양이, 네가 우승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이럴 수가, 뭐야. 고양이가 이겼다고? 이야오, 나를 빠뜨릴 필요 없어. 난 여기에서 유일한 진짜 요리사야. 재미있고 맛있고 즐거운 challenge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구독해주세요. 앞으로 더 재미있는 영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